네, 삼 번 문제입니다. 다음이 설명하는 네트워크 프로토콜은 무엇인지 쓰시오 라는 문제입니다. 설명을 같이 볼게요. 아이피 패킷의 출발지, 목적지의 아이피 주소, 그리고 출발지, 목적지의 포트 주소를 변환하는 기술이다. 주소를 변환하는 기술.
네, 엔에이티죠.
그렇습니다. 이것만 보고도 정답 맞출 수가 있어요. Network Address Translation이죠. 한국말로 네트워크 주소 변환, 이걸 축약해서 엔에이티, 나트라고 합니다. 자, 추가적으로 읽어볼게요. 주소가 고갈된 아이피브이포를 위해 태어난 기술로 사설 주소를 공인 주소로 변환해주는 기술이다. 나트에 대한 설명이 맞네요. 자, 나트가 어떤 역할을 하게 되냐면요. 간단히 그림을 그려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인터넷 영역이 있어요. 인터넷 영역에서 내부 네트워크의 라우터를 통해서 사설 네트워크로 접속을 하게 되는데, 여기서 피씨가 총 세 대가 있다고 쳐봅시다. 이게 피씨예요. 피씨 일, 피씨 이, 피씨 삼이 있을 때 인터넷에서 사용하는 아이피 주소는 십 점 일 점 일 점 일이라고 칩시다. 그런데 이제 여기서부터 내부 네트워크 영역인데, 여기서는 각각의 피씨마다 사설 네트워크 주소를 할당을 해줍니다. 그래서 피씨 일에는 뭐 예를 들어서 일구이 점 일육팔 점 영 점 일이라면 피씨 투는 일구이 일육팔 영 점 이가 되고요. 피씨 삼은 일구이 일육팔 영 점 삼이 됩니다. 이렇게 밖에서 봤을 때는 하나의 아이피로 보이는데 실제로 내부에서 사설 네트워크 쓸 때는 각각의 아이피를 가지고 있는 이 기술이 네트워크 주소 변환, 나트 기술입니다. 그래서 정답은 나트였습니다.